드리고 시작합시다. 우리 판자 든 사람이 한 명도 없네요. 우리 팀, 우리 현우 빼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선우 오면 바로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로 시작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부터 시작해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우, 오늘도 평일 화요일 저녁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저희 오월 마지막 스케줄이죠. 오월 이십팔 일, 네, 오늘 오월 마지막 버스킹인데 이게 생각 외로 많은 친구들이 참가했어요. 원래는 여섯 명, 일곱 명밖에 참여를 못하기로 했는데 예, 저희 친구들이 번, 번개를 되게 잘합니다. <laughs> 예, 번개를 되게 잘해요. 이 친구들 막 갑자기 오늘 올 될 것 같다 해서 많이 왔으니까 온 만큼 우리 같이 즐겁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할까요? 이거 에코, 에코 장난 아니다. 네, 첫 곡은 우리